안녕하세요, 보미언니입니다. 오늘은 암통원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보통 암 진단비, 암 수술비, 암 입원비에 대해서는 많이 준비하셨을 겁니다. 저희 아버지도 15년도에 폐암으로 진단받으시고 암 치료를 큰 병원에서 받으셨는데요. 암 환우 카페에 가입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보고 했는데 암 환자들이 입원해서 치료를 받지 않는구나를 몸소 알게 되었습니다. 보통 항암 방사선 치료를 통원으로 하시는데요. 방사선은 5분 정도 조사하고 준비시간, 대기시간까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항암 약물은 한 2시간 정도 맞으셨고요. 수술을 하지 않고 치료하는 경우에는 치료 시간이 길지 않아 통원으로 치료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 대학병원 부근에는 지방에서 올라오셔서 한두 달 머물 곳을 잡아두고 통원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암 진단금이 크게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다면 만원대 비갱신으로 암 통원 부분도 놓치지 않고 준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항암 방사선 치료는 병기에 따라 위치에 따라 횟수는 다르지만 통원으로 치료하시는데요. 남녀 기준 일반암 통원 시 60만원, 소액암 통원 시 30만원 정도로 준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약 내용을 보시면 암 직접 치료 상급병원 통원자금 45만원, 암 직접 치료 통원자금 15만원. 여기서 상급병원은 종합병원 중에서도 중증질환에 대해 난이도가 높은 의료행위를 전문적으로 하는 종합병원으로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한 의료기관입니다. 매 3년마다 종합병원의 신청을 받아 상급 종합병원의 지정 기준을 충족하는 병원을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암을 치료하는 전문 장비들이 상급 종합병원에 있어서 치료를 받기 위해 상급 종합병원으로 가시는데요. 그때 통원 시 60만원씩 받으신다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 40세 여자 기준 60만원 통원 준비 시 월 보험료는 14,440원, 40세 남자 기준 60만원 통원 준비 시 월 보험료는 12,875원이 되겠습니다. 가입 후 90일 면책기간이 지나면 감액 없이 횟수 제한 없이 종신토록 60만원씩 지급이 됩니다. 저희 아버지가 폐암 진단 받으시고 상급 종합병원에서 매일 방사선 치료를 2달 다니셨는데요. 저희 아버지가 암통원 직접 치료비가 준비되어 있으셨다면 공휴일을 제외하고 한 달에 20일씩, 두 달이면 40일, 회당 60만원씩이었으면 2,400만원 정도 받으실 수 있었을 텐데 그때는 아무런 준비가 없으셔서 비용을 모두 부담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가족력이 있거나 적은 돈으로 암에 대해 더 튼튼하게 준비하고 싶으시다면 암통원비 알아보셔야겠죠? 이상으로 보미언니 조혜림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보험계약자가 기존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새로운 보험계약을 체결하는 과정에서 질병 이력, 연령 증가 등으로 가입이 거절되거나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가입 상품에 따라 새로운 면책기간 적용 및 보장 제한 등 기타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